동네놈들.
아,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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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요. 제가 좀 키를 안 가져와서 그러는데, 잠깐 키 가지러 갔다 올 텐데, 가방 잠깐만.
네. 키, 키요?
예, 예. 죄송합니다. 키만, 예, 키, 키만 금방 가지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금방 오시는 거죠?
예, 금방 올게요. 예.
네.
아씨.
오늘 뭐 먹지?
뼈해장국 어제 먹었으니까 저기 순댓국 먹자.
아, 뼈해장국 먹자.
순댓국.
아, 오늘 먹고 싶다.
아, 순댓국 먹어.
아, 뼈해장국 먹자, 병신아.
아, 피자 먹자, 피자.
피자 먹자고? 미친놈이네. 뭐야, 이거?
어?
어?
아, 아저씨 이거 차 좀 빼주세요.
제 차, 제 차 아니에요.
예?
제 차 아니에요.
아니 그럼 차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차를 뭐 있다고 그러냐?
아까 어떤 분이 가방 맡겨놓고 딴 데 갔.
딴 데 갔다고요?
아, 이 새끼 이거 맨날 이렇게 차 이거 이, 이 새끼
아니, 그래, 이 새끼를 기억해. 아, 이 빨간 차 이거. 아, 이 새끼 이거. 뭐야? 이러고 어떻게 나가, 이거? 야, 나갈 수 있냐, 이거?
아, 네. 진짜 이 새끼 이거 맨날 차 이따위로 돼가지고 존나 짜증나게 이거.
야, 공원공이 전화?
어디 간 거예요?
아이씨, 아, 이 새끼 진짜 오면 야, 좀 부탁.
아니 이러면 저기 뼈해장국이지 뭐지 다 식어버리지 이거 시키면.
아, 그러니까. 아, 빨리.
저기 오시, 저 오신, 오신.
예.
아저씨!
예, 예.
아저씨, 아, 진짜.
아니 차를 이따위로 되면 어떡해.
차주예요?
예, 예, 그런데.
아니, 차를 빨리 빼야지. 뭐 맨날 이거. 아저씨, 저번에 지하 일 층에서도 이렇게 됐죠?
아니, 내가 차를 저번에 이렇게, 아니.
아니, 이거 빨리 이런 차를 빼야지. 아니, 뭐 불편해가 살겠나, 이래가지고.
아니 이거 못 나가잖아요 아저씨.
아니, 못 나가요, 이거?
못 나가지, 아저씨.
못 나가, 어떻게 나가, 이거를.
이 와리가리 쳐가지고 이게 되나, 이게?
아니, 핸들만 틀어도 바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어떻게 나가 이게.
아이, 아저씨.
무슨 뭐 이 경차도 아니고 이게 지금.
되게 뻔뻔하시네, 아저씨. 뭐 이래가, 아니, 왜 이렇게 당당하세요?
아니, 이거 딱, 내가 봐- 보고서 된 거예요, 아저씨. 아, 핸들만 틀면 바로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다고,
아.
아이 못 나간다니까.
이거.
이게 무슨 뭐 저 뭐 점핑카야 뭐야 이게 진짜.
아니, 못 나가요? 운전 못 해요? 면허증 없어요?
나 없어. 이 차, 이 사람 차야 이 사람 차.
아저씨, 제 벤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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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저씨.
아저씨, 아 형, 아.
아, 저, 아, 아니, 안에 일하다가 이제 화가 날 것 같거든?
아저씨, 이거 탱크도 아니고, 이거 안, 아니, 운전 못 한 딱까리 해요?
아, 아저씨, 한따까리 해요?
한 딱까리 무슨 한 딱, 아니, 양반이 진짜 장난해요, 지금?
아저씨, 저는 싸움 진짜 되게 잘해요. 저 중학교 때 짱이에요.
아이,
나 동네 중학교 짱이야, 새끼야.
아유, 진짜. 아니, 지금 이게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 당신 억지로 부리는 거잖아, 지금.
아이 진짜 형.
아, 진짜 아저씨 되게 논리정연하시네.
장난해요?
아, 나 진짜 씨.
아저씨, 와, 진짜 좀 싸움 좀 하세요. 아저씨.
왜? 왜? 아, 멀쩡하게 생겨갖고, 씨.
와, 안 되겠다. 야, 잠깐만. 잠깐 옷, 옷 좀 갖고 올게.
오! 오, 뭐야?
아, 이 아저씨가 진짜 씨. 이거 씨.
야, 이씨!
어,
귀신 같은 새끼들이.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아, 죄, 죄, 죄.
아, 괜찮아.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아우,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괜히 이 때문에 이거 험한 걸로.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 죄송합니다. 아유, 씨.
아이씨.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어? 아, 예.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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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한데요. 네. 제가 차키를 안 가져와서 그런데 차키 가지러 올 동안 짐 잠깐만 가주시면 안 될까요?
금방 오시죠?
잠깐이면 돼요. 예, 예, 잠깐이요.
금방 오시죠?
아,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죄송합니다. 아이씨.
아, 아.
야, 오늘 점심은 그러면 저희 초밥 먹을까?
뭔 놈의 또 초밥이야 이거.
냉면 먹어, 냉면.
맨날
아, 초밥 먹자 병신들아. 아, 싫어.
지금 초밥을 지금 연어 먹고 있어.
아, 지금 연어가 철이야 병신들아. 연어 연어 철이야.
뭐라고?
연어 철이야 연어. 어? 뭐야 이거? 차 뭐야 이거?
차, 차를 빼주세요. 아니, 저 제 차 아니에요. 예?
어?
제 차 아니에요.
아, 차 아니야? 아, 야, 기억났다. 야, 이거 그 양아치 차야. 저번에 개도 되는 거 이거.
아, 이 새끼 이거 또 이렇게 됐네?
아, 이 새끼 또 차를 이따구로 댔네. 이 새끼 이거.
아, 나 이 새끼 진짜.
아니, 전화번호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배고파 죽겠네 지금.
아니 말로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아니, 금방 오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예?
예?
차 주인이 금방 오신다고. 아니 근데 이게 이 아저씨가 맨날 이렇게 개판으로 대놔가지고 아, 이 사람 이거 인성 문제 있네 이거.
아, 인성 문제 있네 이거.
그러니까 말로 하면 안 돼.
아, 뭐야 이거. 아, 짱나 죽겠네.
아, 나 진짜 씨.
아, 야.
아. 아, 여기 여기 오시네요. 아저씨, 아니 차를 맨날 이렇게 되면 어떡해?
예, 예. 아니, 왜 차, 뭐.
아니 차를 이따구로 대니까 아니 저번에도 걔도 이렇게 되더만. 예?
아니 아저씨가 일로 와서 보세요.
핸들만 틀면 빠져나갈 수도 있잖아요.
저게 차가 나가겠냐고. 이게 이렇게가 차가 나가냐고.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이게.
아니, 한번 보세요. 이거 핸들 틀면 빠져나갈 수.
아니 아저씨 설명하실 게 아니라 그냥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주차를 안 하시면 돼요 아저씨.
아니 이게 무슨 뭐 킥보드도 아니고 뭐 이렇게 빼라 저렇게 빼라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다니지 이게.
그러니까 이거. 아니, 제가 짐을 실어야 되는데 급하니까 여기 대놓고 잠깐.
아, 저희들 배고파 죽겠어요 지금. 처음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아저씨 이게 뭐예요?
아, 초밥 안 먹는다고.
얘 이 새끼 연어 처음 먹을 거라고. 아저씨 이거 빨리 빼세요.
아니, 이게 억지 부리시는 거지. 아니, 차.
뭐가 억지? 차 주차하는 거 억지지. 아이씨 말.
아니, 핸들만 틀면 빠져나갈 수 있는 게 이렇게 생겼어요.
아, 나 진짜 씨.
와, 이 아저씨 말 진짜.
아니, 그게 안 돼요?
아.
아니 아저씨 진짜 빡치냐. 아저씨 아저씨 몇 살이에요?
아니, 나이는 여기서 왜 물어보냐고, 나이를.
나이 나이가 못하니까 그러지.
아, 형, 형,
아유.
나이가 못하니까 그러지.
아, 진짜. 아니 그 아니 금방 빼주시면
뭐?
내가 더
되죠.
야, 인마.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아저씨 뭐 뭐 나이가 뭐 뭐 몇 살이에요?
내가 나이 얘기를 내가 했냐고, 이 새끼야.
와, 진짜 열받게. 야, 오늘 말리지 말아. 아,
미친 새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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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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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오, 오, 오씨.
야, 뭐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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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씨.
아씨. 아니, 아, 죄송합니다. 괜히 저 때문에, 아니, 죄, 아, 아, 죄송합니다. 아유, 아, 죄, 죄송, 아, 감사합니다. 아유, 저, 괜히 저 때문에 험한 걸 보시고. 아니, 예, 예, 가시면 돼요. 아유, 아, 바빠 죽겠는데. 아이씨. 아이, 아유.